안보 파탄, 경제 파탄, 좌파 독재 망하리라!
그 결정 방식대로 진행되는 것이 원칙이지, 그 원칙을 어떤 노조가 반발한다고 해서 변경한다? 그거 자체가.
청년대표 신보라. 청년 일자리를 빼앗는 강성귀족 노조와 당차게 싸워온 청년 대변인. 한국당의 유일한 청년 국회의원. 청년들과의 소통을 정책으로 만드는 청년정책 전문가. 신보라가 청년들의 희망이 되겠습니다. 당과 함께 성장해온 청년대표 신보라. 정부 여당의 폭정에 맞서 최전선에서 투쟁하는 열정으로 총선 승리를 이끌겠습니다. 한국당의 딸, 기호 일 번 신보라가 해내겠습니다.